안녕. 아, 지금 뭐하고 있냐? 놀고 있냐? 공부하고 있냐? 나는 할머니가 이 저기 뭐야 저 생선을 갈치를 목포 갈치인데 목포 갈치 사고 또 무 사고 묵은지에다가 이렇게 졸였다. 금방 졸여갖고 뭐도 담아내기도 좋고 대파도 좋고 마늘도 있고 고루고루 해서 이렇게 맛있게 시방해서 올려갖고 먹는다. 에, 미안하다잉. 나만 잘 먹게. 잘 먹겠다. 응? <laughs> 왜? 어머, 저 갈치가라 토막토막 잘라져갖고 묵은지 한번 먹어보자. 묵은지에다가 묵은지로 해놓은 게 여간 맛있다. 이건 또 무 한번 먹어보고. 아, 무로 용기 맛있다, 야. 아이고, 막 가시가 있어갖고. 근데 오늘 얘들아 나 황당한 일이 있었다. 왜냐면은 시장 가서 무 사고 갈치 사고 너도 사고 오는데 이제 차를 타고 올라가는데 어떤 젊은 사람이 자전거로 짐을 하푹 싣고 나 옆으로 오더라. 그러더만 치세요! 그러고 막 악을 쓰더라. 그래 깜짝 놀래갖고 보니까 젊은 사람이 자기가 뭐냐 들어간다고. 차가 오면 지하철이 오면. 그래서 내가 황당해갖고 그냥 내가 그냥 깜짝 놀래갖고 내가 뒤로 물러섰다. 세상에 어찌 젊은 사람이 그냥 노인네를 갖다가. 참, 지금 젊은 사람들은. 그래갖고 자기가 차가 온결 그냥 옆에서 생각하다, 생각하다 나고 자전거하고 그냥 사람을 그냥 밀어서 들어가본 거야. 그러니까 다 욕하더라. 아이고. 주가 엄마 같은 사람들이 그 줄줄이 다 썼는데 그 사람들을 태워보내고 자전거를 뒤에 업고 다녀. 세상에, 아이, 그러고 그냥 막 악을 쓰고 달라들더라. 그 무서워서 그냥 깜짝 놀래갖고 난 음, 구석지로 가버렸다 그냥. 세상이 무섭다니까. 지금은 젊은 사람들이 다 왕이야. 어디로 가나. 지하철 타도 지금 마음대로 타라라고. 아유 참. 사람, 옆에 사람들이 다 입을 삐쩍삐쩍하고 말하면서 가더라. 세상에. 자전거를 싣고 오면 좋게 공순하게 들어가야지. 응? 그렇게 그따구로 하고 들어가냐고. 다 욕해. 깜짝 놀랐어 나는. 아유 참. 오늘은 오늘은 날이 주신 게 그냥 기나 고등이나 다 나왔더라. 아휴, 아이고 더워라. 갈치가.
목포 갈치라 맛은 겁나게 좋은데 갈치는 가시가 많아갖고 가시가 많아갖고 지랄이야. 아따 맛있겠다. 아이고 달이 달다. 아이고 우리 손자들 그냥 나만 먹고 미안하다잉. 나는 이렇게 맛있게 좋은 걸 먹는데 너희들은 엄마 보고 해달라 그러다잉. 사다가 가시가 있어서.